금일 슬픈 소식이 수많은 방송을 타고 여러분과 제게 전해졌습니다. 바로 전원일기의 일용엄니를 비롯한 매력적인 배역을 맡아오셨던 배우 김수미 씨가 갑작스런 사망을 한 것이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김수미 씨는 가족에 의해 자택에서 의식이 없어진 상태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이미 심정지 상태를 확인한 김수미 씨의 가족분들은 서둘러 병원 응급실로 향했지만 안타깝게도 김수미 씨는 그만 유명을 달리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김수미 씨의 명확한 사인은 알 수 없으나 고혈당 쇼크로 인한 심장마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최근 여러 가지 안팎의 문제로 인하여 매우 심한 스트레스를 겪어왔다고 하시고, 이번 응급실에서의 혈당 수치가 오백이 넘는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로 인한 사망이 의심되는 상태죠. 저 내내의사는 비록 배우 김수미님과의 친분은 전혀 없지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배우 중 한 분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사실에 깊은 슬픔을 느끼며 삼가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명복을 빌고자 합니다. 배우 김수미 씨가 겪은 이 고혈당 쇼크라는 상태는 내분비내과 의학에서 다루는 당뇨병의 주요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다만 제가 예전 콘텐츠들에서 언급한 서서히 찾아오는 미세혈관 합병증 같은 만성적인 합병증과는 달리 당장 환자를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급성 합병증에 속한다는 것이 이 병의 특징이죠. 사실 정확한 병의 명칭은 고혈당 쇼크가 아닌 에이치에이치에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이치에스는 줄임말인데요. Hyperosmolar Hyperglycemic Status, 우리말로는 고삼투압성 고혈당 상태라고 합니다. 이 에이치에이치에스는 당뇨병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한 환자에게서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 환자분들 중에도 일 년에 몇 건 정도 응급실에서 이 합병증으로 뵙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연세가 적은 분들보다는 많은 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고요. 기존에 당뇨약을 잘 드시다가 별안간 어떤 사유로 약을 중단하신 분에게 주로 나타나는 합병증입니다. 하지만 딱히 당뇨약을 줄이거나 중단하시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심각한 스트레스나 몸의 심한 염증 등 이상 상태가 심해질 경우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 주의를 요하는 당뇨 급성 합병증이죠.
실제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의 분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하나는 방금 설명드렸던 에이치에이치에스가 하나고요. 다른 하나는 디케이에이라고 해서 당뇨병성 케톤산 혈증이라고 불립니다. 이 중 케톤산 혈증 같은 경우는 비교적 젊은 나이인 십 대에서 사십 대에 걸쳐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형 당뇨병보다는 주로 일형 당뇨병의 조절 실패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적절하게 치료할 경우 전체 사망률은 일 퍼센트 미만일 정도로 치료율이 좋은 합병증이죠. 하지만 에이치에이치에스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요. 주로 육십 세 이상의 노인 환자들 중에서 비교적 잘 발생하는 편이고, 노인의 경우 이 고혈당성 고삼투압 상태가 발병하여도 처음에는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초기 응급처치가 참 어렵습니다. 나중에 정말 몸 상태가 심해져서 혈당이 육백, 칠백 혹은 천 이상 상태에서도 응급실로 들어오시는 경우가 정말 비일비재하죠. 이런 경우에 응급실에서부터 의료진이 조기에 적절한 에이치에이치에스에 대한 치료를 시작하여도 몸이 버티질 못하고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 실제 이 병을 겪으시는 환자분들의 전체 사망률이 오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치에이치에스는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이기 때문에 당연히 당뇨병 상태가 잘 해결되지 못한 결과로 혈당이 지나치게 높이 오른 문제가 지속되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수분과 세포들이 일정한 질서를 유지한 채 실시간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는 절묘한 삼투압의 균형 덕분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종의 기적 같은 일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적도 몸의 삼투압 균형이 깨지면 하루아침에 치명적인 상태까지 초래할 수 있는데요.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인 이 고삼투압성 고혈당증, 즉 에이치에이치에스가 이름 그대로 체내 삼투압의 수준을 망가뜨려 버리는 것이죠. 일단 당뇨병이 제대로 치료되지 않고 혈당이 계속 오르게 되면 우리 몸은 이에 대한 방어 메커니즘을 통해서 피 속의 당분을 어떻게든 끄집어내서 없애기 위해 소변을 더욱더 많이 만들어내서 버리기 시작합니다. 소변이라 함은 물, 즉 수분이 주된 구성분으로 된 액체 성분이죠. 따라서 소변을 통해 당을 씻어내리면 내릴수록 우리 몸속 수분 상태는 심각한 부족 상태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타깝게도 노인 환자분들의 경우는 갈증이 발생했을 때 수분 섭취를 하는 작용이 젊은 사람들보다 느리기 때문에 몸 안의 물 부족 상태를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맞춰서 원활하게 반응해서 물을 먹기가 어려운 상태에 놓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계신 나이 드신 부모님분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분들께서 물을 자주 드시고 소변을 자주 보시는 일에 익숙하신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사실 잘 살펴보면 생각보다 노인분들이 수분을 섭취하는 패턴이 그렇게 자주 있지 않고 화장실 가기도 귀찮아하시고 소변을 보시기도 힘겨워하는 경우를 생각보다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 당뇨병 환자분들은 인체 내 물 부족 상태를 겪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적절한 수분 섭취가 따라주지 않아 탈수 현상을 겪는 상황도 종종 발생하게 되죠. 이런 상태에서 당뇨병 악화로 인해 혈당 상승이 심각하게 발생한다면 소변이 더욱 많아져서 생긴 체내 수분 부족 현상을 제때 대응하지 못해 심각한 탈수가 발생하게 되고 소변으로 배출한 미량의 미네랄 성분들이 채워지지 못해 전해질 부족 상황도 더불어 초래하게 됩니다. 결국 이는 과학 시간에 배운 삼투압의 역전 현상을 가져오게 되고 갑작스런 몸속 장기 기능의 저하와 세포 상태의 불균형, 소변을 배출하는 콩팥 기능의 심각한 저하와 이로 인한 당뇨병성 고삼투압성 고혈당증을 최종적으로 불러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 상태가 금방 해결되지 않고 또 계속되면 이제는 체내의 체액량, 즉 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피의 양조차 제대로 확보되지 않아 피를 순환시키는 심장에까지 타격이 가게 됩니다. 그 결과 심정지라는 정말 끔찍한 상황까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바대로 당뇨병의 무서운 합병증인 고혈당 쇼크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물의 적절한 섭취, 수분 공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고삼투압 고혈당 상태, 이 HHS 상태란 것은 굉장한 응급 상황이라는 것을 먼저 다시 말씀드리고요. 이와 관련된 증상이 발생할 경우 바로 응급조치를 위해 응급실을 방문해야 한다는 점 또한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몸이 HHS 상태에 빠지기 전에 항상 당뇨병 악화로 인한 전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흔히 알고 있는 당뇨의 말기 증상인 다음, 다뇨, 구갈 및 체중 감소의 총 네 가지 증상인데요. 당뇨병이 급성 합병증에 빠지기 전에 이미 수개월 이상 목이 굉장히 마른 증상, 그리고 이로 인해 물을 자주 찾고 자주 마시는 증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분 섭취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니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요. 심하게는 하루에 소변을 보기 위해 화장실을 열 차례 넘게 다니고 밤중에도 자다가 소변이 마려운 나머지 중간에 두세 번 이상 깨서 화장실을 가야 하는 증상까지 생깁니다. 이와 동시에 충분한 식사를 하고 있는데도 일 개월에 오에서 육 킬로그램 이상 심한 체중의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HHS 수준으로까지 체내 삼투압의 변화가 생기면 각 장기의 세포들과 신경세포들까지 문제가 생겨 전신적인 기능이 점점 떨어지게 되고 심하면 의식 소실과 심장마비까지 초래하게 되죠. 따라서 이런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발전하기 전에 미리 당뇨병이 악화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빨리 주치의가 있는 병원에 방문하여 당뇨 치료에 대한 재상담을 받으시거나 정말 급한 경우에는 응급실에 방문하여 몸 상태에 대한 점검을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응급실에 도착하여 당뇨병의 급성합병증인 고삼투압성 고혈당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이 정말 확인된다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수분의 공급입니다. 빠른 수분 재조정을 위해 반드시 정맥혈관으로 수액을 투여해야 하는데요. 이때 다량의 수액 투여가 일시에 환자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므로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저체온 상태를 초래할 수 있어 미리 여러 겹의 담요 등으로 수액을 주는 중 환자의 체온을 정상적으로 유지시켜야 하겠습니다. 이와 동시에 고혈당 상태를 해결해야 하므로 그동안 당뇨약을 먹지 못한 상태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혈당을 내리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담겨진 수액치료도 꼭 동시에 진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혈당 쇼크로 알려진 에이치에이치에스를 큰 후유증 없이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시간, 그리고 물, 즉 수분이고요. 그 다음 혈당을 떨어뜨리는 인슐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에이치에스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요건은 바로 당뇨병의 악화를 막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당뇨병이 없는 일반인은 고삼투압성 고혈당증, 즉 에이치에이치에스가 거의 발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 특히 고령의 당뇨 환자일수록 이런 삼투압 불균형으로 인한 고혈당 쇼크는 비교적 발생하기 쉽죠. 따라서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까지 발생하는 큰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당뇨의 심각한 증상인 물을 자꾸 찾는 증세, 소변을 많이 보고 갈증을 느끼는 증세들이 생기게 된다면 빠르게 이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내가 먹고 있는 당뇨약이 충분한 상태가 아닌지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주치의의 도움을 받고요. 하루에 먹는 물의 양을 충분히 늘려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생수나 보리차 등의 맑은 물을 적어도 일 점 오 리터 정도 이상은 먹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 섭취를 많이 했으니 이에 따라 동반되는 소변 배출도 충분히 많이 해주셔야 하겠고요. 화장실을 그때그때 가시는 일을 절대 게을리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발생할 때 적절한 수분 섭취를 하고 병원이나 응급실을 방문하는 것보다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애초에 고혈당 쇼크가 발생할 정도로 당뇨병을 내버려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식습관 조절과 운동 조절 등 충분한 생활습관 조절을 통해 매일매일 혈당이 오르지 않게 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함은 물론이고요. 자가혈당을 꼭 측정해서 높이 올라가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치료 자체에 대한 전문의의 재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갑작스런 심장마비까지 발생 가능한 대단히 위험한 당뇨병의 급성합병증, 당뇨병성 고삼투압성 고혈당 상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비는 바 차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자 여러분들의 당뇨 상태를 꼼꼼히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